안녕하세요. 잔디팀의 잔디 활용법 두 번째 웨비나 발표를 맡은 토스랩 마케팅팀 헤드 Grace입니다. 비투비 마케터가 잔디로 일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스랩 마케팅팀은 비투비 고객을 잘 이해하고 다양한 채널을 통해 잔디의 가치를 효과적으로 전달해 가망 고객을 잔디로 끌어들이기 위한 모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광고 캠페인입니다. 저희는 기간별 캠페인 골과 주요 메시지를 만들고 다양한 채널을 통해 광고를 노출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일할 땐 잔디빨이라는 광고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고, 저희가 운영하는 유튜브, 블로그, 페이스북 채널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디지털 광고 지면, 아이피티비, 옥외 광고에도 해당 광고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콘텐츠 마케팅입니다. 저희는 콘텐츠의 힘을 믿어요. 다양한 의사결정 주체가 있는 비투비에서 잔디의 가치를 가장 효과적으로 설득하는 방법이 콘텐츠라고 생각합니다. 상세한 스마트 워크 및 고객 사례 포스트부터 웨비나와 같은 동영상 콘텐츠까지 고객의 협업툴 탐색과 선택 여정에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끊임없이 생산하고 각 채널을 통해 저희 타깃 고객들에게 널리 퍼뜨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잔디 블로그인데요. 어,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저희가 제작하는 스마트 워크 최신 트렌드를 담은 정보성 포스트, 그 다음에 고객들이 어떻게 잔디를 잘 활용하고 있는지 각 섹터별, 규모별 저희가 공들여서 만든 잔디 활용 사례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세미나뿐만이 아니라 다른 기업들이 어떻게 잔디를 활용하고 있는지 확인하시려면 꼭 블로그에서 잔디 활용 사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대외 소통인데요. 잔디에 대한 다양한 성장 소식을 시장에 전달하고 저희의 가치, 비전 등 회사에 대한 대중의 궁금증에 정확하게 답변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어요. 보통 언론 미디어를 통해 해당 메시지는 전달드리고 있고요. 어, 앞으로도 잔디를 많이 검색하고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잔디 마케팅팀의 잔디 활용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잔디 토픽 폴더 구성인데요. 잔디에는 주제별 대화방이라고 업무를 진행할 수 있는 장소가 있습니다. 그것을 토픽이라고 부르고요. 토픽을 묶을 수 있는 곳이 곧 폴더입니다. foldering을 통해서 수많은 토픽들을 잘 구조화하고 정리를 할 수 있는데요. 폴더는 지극히 개인적인 취향으로 foldering 기준을 만들 수 있고, 저희 경우에는 역할을 기준으로 foldering을 해보았습니다.
회사의 멤버이기 때문에 회사에 대한 공지사항, 정책과 같은 토픽을 묶어놓은 것이 회사 폴더이고요. 잔디 마케터로서 마케팅 업무에 관련된 모든 토픽들을 모아놓은 것이 엠케이티 폴더입니다. 또한 외부 멤버와 주기적으로 소통을 하는 토픽이 모두 모여있는 것이 외부 협력 폴더, 시장 정보를 알에스에스로 받는 토픽을 모아놓은 곳이 정보 폴더입니다. 그리고 잔디 서비스 프로덕트에 대한 토픽을 모두 모아놓은 것이 서비스 폴더, 그리고 톡투는 다른 팀에게 무언가 요청하는 토픽들이 모두 모여져 있습니다. 또한 헤드만 참여할 수 있는 토픽들 모아놨고요. 그 외에 일 외에 멤버들과 즐거운 일상을 나눌 수 있는 토픽들도 저는 즐거운 토스랩 생활에 모두 모아놓았습니다. 이렇게 foldering을 하면 무엇이 좋은지 너무 궁금하시죠? 첫 번째, 업무를 진행하면서 늘어나는 토픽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고, 두 번째, 폴더 열기 접기로 주요 이용하는 토픽 세트 선택도 가능합니다. 세 번째, 자유로운 폴더 편집으로 저처럼 개인의 취향도 담을 수 있죠. 네. 다음으로는 마케팅팀이 일하는 공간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어, 여기 엠케이티 폴더 안에 보면 다양한 주제별 대화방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우선 이렇게 노란 별표로 중요한 토픽은 상단에 고정 배치할 수 있습니다. 요즘 저희 팀은 한창 오프라인 행사를 준비 중에 있는데 이 컨퍼런스 토픽에는 전시 행사에 관한 모든 파일, 대화, 사진 등이 모두 담겨 있어요. 여기서는 마케팅팀뿐만이 아니라 우리와 협력하는 타팀 멤버들이 전시의 성공을 위해서 다 같이 빠르게 소통하고 협업하고 있습니다. Inbound lead 토픽의 경우에는 저희 마케팅팀의 주요 케이피아이인 리드 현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가장 많이 논의를 하는 곳은 보고 계신 마케팅팀 토픽인데요. 마케팅팀의 모든 의견, 논의, 작은 결정부터 큰 결정까지 모든 것들이 다 담겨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케팅팀에 새롭게 조인하시는 멤버는 이 토픽 히스토리만 파악하면 업무를 굉장히 빠르고 쉽게 습득할 수 있습니다. 저희 팀이 시장에서 남다른 비투비 마케팅을 할 수 있는 이유는 그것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하고 이를 잘 정리하고 모아놓기 때문인데요. 콘텐츠 아이디어 토픽에 다양한 정보와 아이디를 모아놓으면 이것이 실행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 다음, 협업은 정방위, 바로 외부 협력 폴더 안에 있는 토픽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사전에 정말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셨는데요. 잔디는 회사 멤버와 소통하는데 활용하는 툴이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파트너들과 효율적으로 활용하느냐라는 것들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 그것은 바로 준회원을 활용하면 됩니다. 준회원을 통해 주기적으로 소통과 협업이 필수인 외부 파트너를 관련된 토픽에 초대할 수 있어요. 그러면 해당, 소-, 해당 토픽 안에서 소통하면서 이메일 소통을 완벽하게 대처할 수 있고 굉장히 쉽고 빠르게 협업이 가능합니다. 물론 여기에 대화 메시지뿐만이 아니라 해당 토픽에서 서로 파일과 사진도 공유가 가능해서, 어, 논의했던 사항과 더불어 문서까지도 체계적으로 관리될 수 있는 것이죠. 어, 이렇게 되면 이메일 쓰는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줄 뿐만이 아니라 소통의 빈도와 질도 동시에 높여서, 높여져서 협업 결과물이 크게 향상될 수밖에 없어요. 저희와 긴밀하게 협업하고 있는 에이전시의 경우 마치 한 공간에 있는 것처럼 매우 자주 소통하면서 업무를 진행합니다. 그러니 저희 잔디 브랜드, 우리의 성장 목표와 많은 부분이 일치되어서 캠페인을 더욱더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잔디 커넥트에 대해서 좀 활용 사례를 이야기해 드릴게요. 어, 정보 폴더에는 저를 굉장히 똑똑하게 만들어주는 다양한 토픽들이 있습니다. 이 토픽의 공통사항은 모두 잔디 커넥트로 알에스에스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국내 스마트워크 소식, 토스랩에 대한 기사 정보, 사스, 스타트업 소식들을 자동으로 토픽에 쏘아주는 것은 물론 검색 탭에서 검색까지 손쉽게 되어 삼 초 만에 원하는 정보 탐색이 가능합니다. 업무 효율을 굉장히 많이 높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할 일 기능인데요. 어, 할 일 기능은 정해진 기간 내 성과를 달성해야 하는 다양한 프로젝트를 관리하기 위한 기능입니다. 마케팅팀은 현재 매월 웨비나를 진행하고 있어요. 웨비나 기획, 섭외, 촬영, 진행 관련 사항들을 할 일로 상세하게 관리하고 서로의 진척도를 공유하면서 더불어 진행 사항을 댓글로 실시간 공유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업무가 한 토픽에서 할 일로 더불어서 관리가 되면서 매월 뚝딱뚝딱 빠른 시간 안에 성공적인 웨비나를 진행할 수 있는 것 같아요.